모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중앙에 서주시고요. 네, 한번 손을 흔들어서 인사를 해주실까요? 네, 잠깐만 왼쪽도 한번 봐주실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잠시 뒤에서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위너분들을 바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여기저기서 감탄 소리가 나오는데요. 네, 정면 보고 손을 흔들어서 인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한번 오른쪽을 바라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역시 또 어색하거든요. 네, 각자 본인만의 포즈로 네, 취해주시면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왼쪽 한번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김세정님도 함께 네, 기념 촬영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정면을 보고 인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조금 더 모여주시고요. 네, 오른쪽 한번 봐주실까요? 네, 오른쪽 한번 봐주실게요. 자, 마지막으로 왼쪽으로 보고 기념 촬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어서 위촉식을 진행할 텐데요. 홍보대사분들께서는 네, 무대에 좌측에 잠깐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쪽에 와주실게요. 네, 오늘 위촉장 수여는 코트라 유정열 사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먼저 김세정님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세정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한류 홍보대사 위촉장 김세정, 한류스타 김세정을 2022 하노이 한류박람회 한류 홍보대사로 위촉하고 이 증서를 드립니다. 2022년 10월 6일 코트라 사장 유정열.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꽃다발까지 받으시고요. 잠시 기념 촬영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촉장을 한번 펼쳐주실까요?
네, 정면 보시고 활짝 웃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사장님께서도 한번 활짝 웃어주실까요? 네. 네. 미소가 참 보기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찍을까요? 네. 네. 위촉장에 좀 약간 문제가 있어서요. 네. 다시 한번 촬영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제 유정열 사장님 정말 미소가 참 좋았는데 안타깝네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김세정님 잠깐만 기다려 주시고요. 이제 위너분. 네, 먼저 강수윤 님이 대표로 받으시고요. 나머지 세 분도 같이 뒤에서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머지 세 분은 꽃다발 받으실 거고요. 한류 홍보대사 위촉장 위너, 한류스타 위너를 2022 하노이 한류 박람회 한류 홍보대사로 위촉하고 이 증서를 드립니다. 2022년 10월 6일 코트라 사장 유정열. 네, 위촉장은 강수윤 씨가 대표로 받겠습니다. 네, 다음 꽃다발은요. 먼저 김진우님 앞으로 나와주실게요. 네, 받아주시고요. 계속해서 이승훈님, 네, 마지막으로 송민호님. 네, 고맙습니다. 이제 사장님과 기념 촬영 갖겠습니다. 사장님 중심으로 네, 두 분 두 분 서주실게요. 그리고 위촉장 받으신 강승훈님은 위촉장을 펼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위촉장에 문제가 없나요? 이번에는? 네. 자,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네. 멋진 남자분 5분이서 이렇게 지금 기념 촬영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이제 김세정님도 함께 기념 촬영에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촉장 펼쳐주실게요. 자, 잠깐 먼저 위치를 잡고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면 보시고 활짝 웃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2022 하노이 한류 박람회 한류 홍보대사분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유정열 사장님은 이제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나머지 분들은 잠시만 기다려 주실게요. 계속해서 홍보대사로 위촉된 김세정님과 위너 여러분의 소감을 직접 들어보는 시간 갖겠는데요. 먼저 김세정님, 네.
일단 이렇게 의미 있는 자리에 홍보대사로 제가 임명받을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온 마음 다해서 열심히 홍보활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위너 여러분, 강승현님께서 한 말씀 해주실 건가요?
네, 오랜만에 또 코트라와 함께 이렇게 한류 박람회 홍보대사를 할 수 있어서 영광이고, 저희가 힘이 닿는 한 우리나라 중소기업들이 또 해외 진출을 하는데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예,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을 열심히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확실히 두 번째라서 좀 다르죠? 네. 여기저기서 오라는 환호가 나왔는데요. 잠시 이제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네. 1열에 있는 자리로 들어가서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위촉식 1부를 마무리 짓고요.